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자정 공공 시 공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조원봉의 강의 매출이 예, 삼, 사, 오, 육, 칠월 오 개월 동안에 어, 매출이 천오백오십사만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. 예, 에어클래스에서 통계를 보니까 예, 삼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어, 클래스 수 천팔백칠십 개, 판매 금액 십오, 아, 십오가 아니라 천오백오십사만 팔천구백 원입니다. 아, 자, 이 정도로 팔려나가면 법무사 수험생 중에 에, 예, 소수의 일부 사람들은 꾸준히 강의를 듣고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지금 칠월 말 팔월 초면, 어, 법무사 일 차 시험이 일 개월 남았습니다. 예, 법무사 일 차 시험이 한두 달 남으면 강의 수요가 줄어들더라고요. 그 당연한 거죠. 왜냐하면 새로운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예, 이미 봤던 자료들을 반복해서 돌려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, 별로 강의를 지금은 안 듣습니다. 예, 그런 시기인 점을 감안을 하면 많이 팔렸다. 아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다섯 달 동안 월 평균 삼백십만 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팔월 지나고 구월 되면 일 차 시험 끝나면 강의 수요가 좀 더 많아질 겁니다. 어쨌든 오 개월 만에 천오백만 원 달성했으면 십이 개월 되면, 어, 삼천만 원, 연매출 삼천을 넘길 수는 있지 않을까. 아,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